안녕하세요. 영성의 세계입니다. 오늘도 창조주 하느님의 메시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느님의 메시지를 받은 슈카이브님은 금성에서 지도자, 철학자, 교육자로 계시다가 인류를 구원하라는 창조주 하느님의 사명을 2023월 11월 23일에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창조주 하느님의 사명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6일에 창조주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영매, 무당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 라는 메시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영매, 무당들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 그들은 대부분 천계에서 2단계를 이수하지 못한 낙제자들이다. 저급 천사라 할 수 있겠다. 그들의 진급은 재시험 또는 경험 정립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그중 일부는 체험을 득하고자 지구로 환생한다. 그들은 인간의 트라우마를 이용하여 공포나 두려움을 유발해 돈을 번다. 이것이 그들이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다. 종교도 마찬가지다. 두려움을 스스로 해결하고 넘어서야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된다. 영매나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방해하여 사욕을 채우는 것이다. 그들도 알고 있다. 불신 지옥은 없다는 사실을. 그들은 이미 경험한 바 있으므로 환생을 전제했을 것이다.
이상 창조주 하느님의 메시지를 들려드렸습니다. 창조주 하느님이 주신 메시지에 대해 슈카이브님은 어떻게 해석하셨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지구에 사는 인간들 대부분은 의식이 깨어나지 못한 상태다. 이런 와중에 지구 종말을 코앞에 두고 있는 지금 천상계에서는 급히 천사들을 양성하고 있다. 천사들은 절대 인간의 자유의지에 개입해선 안 된다. 이를 위해 2단계의 두려움과 분노 조절법을 배우는데 제대로 마스터하지 못한 천사들이 곳곳에서 실수를 범하곤 했다. 천상계에서는 최후의 수단으로 인간 스스로 영성을 깨우게끔 도와주러 나섰다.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방법이 놀라운 전파력을 갖기 때문이다. 또한 인간 각자의 마음이나 영에 각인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잘못될 확률이 낮다. 살기가 힘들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하고 각박해진다. 종교 지도자, 영매, 무당들이 많아지는 이유 가운데 하나다. 종교 지도자, 영매와 무당은 대부분 천상계에서 배워야 할 것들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자들이다. 두려움과 분노 조절법 2단계를 이수하지 못한 낙제생이라고 보면 된다. 그들 가운데 어떤 영혼은 성격이 급해서, 어떤 영혼은 배움이 힘들게 느껴져서 지구로 환생하기도 한다. 그들이 저급 천사가 된 배경이다. 그들은 트라우마를 이용해 불안과 공포, 두려움을 조장함으로써 사람들에게서 푼돈을 뜯어낸다. 그들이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다. 물론 그들도 자신의 행위를 통해 깨달음을 얻고 재시험 혹은 경험 정립 방식을 통해 영적 상승을 이룰 수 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종교 지도자나 영매, 무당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지옥이 없다는 걸 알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이미 천상계에서 경험했기 때문이다.
그 경험은 그들이 죄의식 없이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사리사욕을 채우는 뒷배가 되어주고 있다. 두려움은 종교나 영매, 무당을 찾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다. 힘들어도 스스로 극복하려 애써야 한다. 그 과정에서 영적 성장도 이룰 수 있다.
이상 창조주 하느님의 메시지와 함께 슈카이브님의 해석을 같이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는 책으로 출판되었습니다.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에 슈카이브님의 해석까지 들어간 책입니다. 예스24 온라인 서점에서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상 창조주 하느님의 메시지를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